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그리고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면서 말씀 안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이고요. 사도행전 22장 1절로 16절입니다. 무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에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내가 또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 또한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대하여 증인이 되리라. 이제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으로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 주제는 박해자에서 증인되기까지입니다. 자, 어제 아침에 우리가 배운 대로 예루살렘 오순절에 올라갔다가 이제 그 결례하는 기간 동안 성전 안에 있었는데 이쪽 에베소와 아시아, 즉 헬라권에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러 왔다가 바울이 거기 있는 걸 그들이 보았어요.
그리고 바울은 율법을 배반하고 모세를 배반하고 할례를 배반하고 그리고 유대인들을 다 꼬드겨서 기독교인으로 삼아간다고 하면서 저자를 죽여야 된다. 큰 폭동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매를 맞고 있을 때 그 소식이 천부장에게 들렸고, 천부장은 소요를 진작시키기 위하여 백부장들과 군인들을 이끌고 현장에 왔어요. 그래서 바울을 그들이 체포하고 주동자인 줄 알고, 그리고 지금 영내로 끌고 가고 있는데 바울이 천부장에게 내가 저자들한테 할 말이 있다. 거기에 계단이었어요. 그래서 천부장이 너가 헬라 말을 하냐? 헬라 말을 하지요. 바울은 대단한 지식가예요. 그래서 천부장으로부터 허락을 받고 계단에 서서 그 아래에 있는 군중들을 향하여 지금 자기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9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부형들아, 부드러운 말로 자기를 때린 자들을 향하여 부형들이라고 존칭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앞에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내가 하는 간증 얘기를 좀 들어봐라 이거예요. 그 히브리 말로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도 저 사람이 히브리 말을 하네 하면서 지금 경청을 하고 조용해졌어요. 나는 유대인이다. 지금 자기 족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다. 길리기아 지역입니다. 저쪽 수리아 맞은편 터키 오늘 아래쪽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자랐다. 유학 와서 그 아버지가 상당한 재력가였던 것 같아요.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보냈어. 가말리엘 문화에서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육을 받았다. 가말리엘은 당시 유대인 최고의 학자입니다. 힐렐 학파, 삼마이 학파, 가말리엘 학파 이렇게 있었어요. 거기서 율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엄한 교육을 받았으면 바리새인 됐으니까 철저한 유대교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너희처럼 열심히 있는 자라. 지금 너네들이 그 유대교에 열심히 듯이 나도 똑같았다. 이 도를 박해하여, 기독교입니다. 예수교를 박해하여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고 죽였어요. 그래서 나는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다. 차마 내가 스데반 죽였다 그 말은 못하는 거야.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다. 그 사람들이 나 잘한다. 당시 막 제사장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예수님 땐 가야바 안나스였는데 이때쯤은 바뀌었겠죠. 그 사람들이 다 내 증인이며 여기 다 나 아는 사람 수없이 많다. 불과 20년 전 일이.
그리고 나는 다메섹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죽이기 위하여 공문을 받아가지고 그들을 결박하여 예루살렘에 끌어다가 형벌을 주려고 가던 사람이다. 소위 그 바리새인으로서 유대교의 종교 경찰 같은 역할을 했다 이거죠. 가는 중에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정오쯤 12시쯤 되었는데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췄고 나는 그 빛에 그만 눈이 부셔서 엎드러졌는데 하늘에서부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렇게 음성이 들려오길래 내가 당신이 누구요? 하고 물었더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그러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1단락입니다. 자기 간증, 변증이죠. 다메섹 사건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이렇게 예수라고, 당신들이 죽인 예수라고 하는 그분을 거기서 만났다. 그래서 내가 복음 증거자가 됐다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히브리 말로. 자기 정체성을 청중을 향하여 자세하게 말함으로 그들과 자기는 동질 사람이며 동질 종교이며 동질 열성 분자였다는 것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그 완악함과 완곡함을 이제 누그러뜨리고 그렇게 한 후에 복음을 증거하려는 바울의 전도 방법 대단하죠. 간증은 자기의 신앙을 돈독하게 하고 그 간증을 듣는 사람들에게 그 뭐라고 할까요? 확신을 줘요. 예수님에 대하여 확신과 믿음을 갖게 해요. 그래서 이 간증은 중요합니다. 혹자는 말하기를 봄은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기는데 우리 신앙인은 죽으면 간증을 남겨야 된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 예를 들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솔로몬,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모든 위대한 인물들의 그 역사는 다른 말로 말하면 간증이에요. 신앙의 간증. 오늘 우리도 예수를 믿게 된 것과 주님을 만나게 된 것과 주님을 섬기는 모든 일련의 우리 삶의 모든 과정을 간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돼요. 그럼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아, 예수를 믿어야 되겠네, 이런 마음이 생겨. 바울은 간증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전도 방법이에요. 자, 10절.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그랬더니 주께서 말하기를 다메섹으로 가라. 집 가라는 곳이었어요. 거기 하나님은 이미 아나니아라는 선지자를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예. 그래서 거기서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눈이 멀었어 지금. 왜? 빛이 너무 밝아서.
앞을 못 봐. 사람들에 끌려서 그러러 갔다. 율법으로 경건한 사람이 있었는데 유대인들에게 칭찬 듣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9장이면 선지자였는데 이 사람은 유대교인이에요. 기도 많이 했고요. 경건했고요. 그리고 유대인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선지자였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바울이 올 것이니 그에게 안수하면 눈이 떠지고 그에게 사명을 줘라. 다 들었어. 그래서 바울이 갔을 때 아나니아가 와서 바울에게 안수하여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쏟아지면서 보게 되었다고 9장에는 말씀해요. 여기서 그 얘기는 하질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가, 아나니아가 선지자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지금 자기 뜻을 알게 하셨고 의인 예수님입니다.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이제 너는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 내가 들은 고 본 것을 말하라. 증인이 되라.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으로 빨리 세례를 받아라. 그리고 죄 씻음을 받으라. 그렇게 했다는 거야. 그래서 바울은 거기서 세례받고 죄 씻음 받고 이제 그날부터 나가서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며 다닌 것이다. 내가 뭐 유대교를 배반하거나 내가 율법을 배반하거나 할례를 받지 말라고 선동을 하거나 그렇게 외친 거 아니다. 나는 회당을 돌아다니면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라고 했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분이 증거한 것뿐이다 라고 지금 설교하고 있는 거라. 하나도 거짓말이 없어요. 죄인이었던 바울이 이렇게 열심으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된 것은 다메섹 사건이 터닝 포인트가 된 거예요. 거기서 주님을 만났고 그래서 그는 새로운 인생을 지금 살아가게 됩니다. 그의 인생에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은 예수를 만나면서부터 이런 사건이 일어났고 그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고 복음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저도 예수님을 만나서 목회자가 됐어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셔야 돼요. 물론 성경을 통해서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만나고 찬송을 부르다 만나고 어려운 역경이나 시험을 통해서 만나기도 해요. 예, 만나야 돼. 그리고 이 바울처럼 직접적인 체험이 있다면 금상첨화죠. 이런 체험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고 만남을 통하여 확신을 갖고 확신이 생길 때 복음 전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매를 맞으면서 끌려가면서 지금 죽음의 고비 앞에서도 이 변증하는 거라. 왜? 자기가 20여 년 전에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난 사건이 너무도 생생하고 너무도 확신에 찼고 너무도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복음 전도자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땅에 수많은 복음 증거자들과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각자 나름대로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고 체험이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성도들과 모든 하나님 믿는 자녀들 다 주님을 만난 확실한 체험 속에 예수님에 대하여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도 제2의 바울, 제3의 바울, 제4의 바울 끊임없이 나와요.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어 바울처럼 전도에 힘쓰는 복음 전도자, 복음의 일꾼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갈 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특별히 이 땅에 이제 일제로부터 해방된 오늘 8월 15일이기도 합니다. 우리 민족을 해방시키신 주님께 감사하고 더 나아가 죄로부터 해방받게 하심을 감사하며 우리 끝까지 복음 전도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